안녕하세요, 재현입니다. 오늘은 라이더를 해볼 텐데요. 제가 백사십이었다가 신종해가지고 백오십육으로 갔어요. 그래가지고 전 한번 채우기 따볼게, 따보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발, 제발, 아빠 티비 소리.
저 꿀잼 미쳤네 저게. 너 설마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혼자 코피 보고 있냐?
난 지금 너랑 있는 게 더 악몽이야. 남자가 몰라도 되는 일에 관심 가질 때 이게 뭘까요? 뭐 있을까요? 삼 위만 만나보면 알 수 있어. 삼 위? 어?
오산이야.
오산이야? 좋은 차 지나갈 때. 그 차가 우와 하면서 와 남부. 와 세라 와 저거 와. 우와 소리만 들어도 남자 난리나 그죠? 그래서 뭐라 그래? 저 차 타려면 얼마나 벌어야 되는 거야? 이런 거.
궁금하잖아.
어, 왜 궁금해?
궁금하잖아. 딱 서 있다가 아, 차는 누가 타고 있을까?
오, 오, 살았네요.
아, 아, 얼마 벌어야 돼?
다시 한번, 자, 어, 이게 좀 은근 어려워요, 저한테. 오, 아, 여기,
걱정이 돼서.
그냥,
이해해.
오, 긴장.
예쁜 여자가 지나갈 때.
어,
저런 여자 만나면 어떨까? 행복할까?
오, 이거 나왔다. 다행이다.
만나려면 내가 얼마나 벌어야
음, 백 가겠는데요, 한 방에.
야, 저 남자는 얼마가 있길래 저런 여자를 만나나? 아, 진짜.
아.
진짜 많이 벌 거야. 그러니까 저렇게 예쁜 여자를 만나지. 이런 생각하지. 맞잖아. 그러면 열심히? 열심히?
자, 이렇게 일단 다 밀어내고, 내고, 아, 다, 다 밀어내고요. 오, 제발.
일 위 뭘까요? 일 위. 일 위 뭘까요?
오, 오, 또 일어났네요.
화장실 갈 때. 왜, 왜, 뭐 이렇게 궁금해요?
아, 이거 제가 좀 못한 거거든요. 구십.
왜, 왜 쳐다보고 왜 궁금해하는 거야?
아, 솔직히 이거 우리만 그래. 여자들도 그러잖아. 우리만 그렇게 둘이 먹은 거야. 여자들.
오! 오.
칸막이가 있으니까.
아, 이는, 이는 기다렸다가, 이때,
칸막이 없었으면 안 본다고? 칸막이 없으면 안 본다고?
안 본다고.
이때, 오! 오! 죽을 뻔했어요. 아, 여기는, 헛, 아! 아, 잠깐만. 일단 백 갔고요. 자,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